안녕하십니까. 강원도 원주의료원 원장 권태형입니다. 우리 강원도 원주의료원은 지역거점 공공병원이면서 코로나19 전담병원으로 지정되어 강원 영서지방을 책임지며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원주뿐 아니라 전국에서 고생하고 있을 관계자 및 의료진 분들의 노고에 감사드립니다. 강원도 원주의료원은 지난 5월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역 내 필수 의료 분야 연계 협력 강화를 위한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 대상기관으로 선정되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공공보건의료 협력체계 구축 사업의 안정적 운영을 통해 수도권 대도시 의료 쏠림 현상을 해소하고 원주 횡성 지역에서도 양질의 보건의료 서비스를 제공하여 2021년 신증축 공사 준공과 더불어 강원도 원주의료원이 지역 책임 의료기관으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지역 주민의 양질의 보건의료 서비스 권리를 찾아드리고 지역사회 공공의료 발전과 지역 주민의 보건 향상을 위해 노력하는 강원도 원주의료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강원도 원주의료원 공공보건의료협력체계 구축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사업에 관한 관련 근거와 강원도 원주의료원의 진료권인 원주와 횡성 지역에 대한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2018년 10월 필수 의료의 지역 격차를 해소하고자 전국을 권역과 지역으로 구분하여 공공보건의료 발전 종합대책을 수립하였고, 2019년 2월 국립대병원 10개소에서 권역 공공보건의료 협력 사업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그해 11월 전국을 70개의 진료권으로 구분하여 지역의료 강화 대책을 발표하게 되었고, 이를 근거로 올해 5월 강원도 원주의료원이 지역책임의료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원주시와 횡성군 지역 현황입니다. 먼저 원주시는 강원 남서부에 위치해 있고 교통 접근성이 용이합니다. 인구는 매년 증가하고 있고 노인 인구 또한 증가하여 고령사회로 진입한 상황입니다.
원주 시내 의료 공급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그리고 2018년 연령 표준화 사망률에 따르면 원주 지역에서 뇌혈관 질환으로 사망하는 비율이 전국보다 다소 높고 TRI, 즉 기준시간 내 의료 이용률은 전국 평균보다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횡성의 경우 원주와 인접해 있는 도심 생활권이긴 하지만 인구는 해마다 감소 추세이며 초고령 사회로 노인 인구가 많습니다. 의료 공급은 보시는 바와 같고 연령 표준화 사망률은 전국보다 높으며 TRI는 전국보다 낮게 나타남을 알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사업 추진 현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담 조직 및 인력 현황입니다. 올해 7월 1일자로 전담 부서인 공공의료사업팀을 구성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현재 공공의료센터를 공공의료본부로 격상하는 내부 협의가 진행 중이며 2021년 1월 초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전담 인력은 총 4명으로 간호사 2분, 사회복지사 1분, 연구원 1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내협의체 구성 및 운영에 대한 사항입니다. 공공보건의료센터장을 위원장으로 하여 원내 부서장 대부분이 참여하였고 총 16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협의체에서는 원내 협력과 기획심의, 진료연계 협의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회의는 총 3회 실시하였고 회의를 통해 사업 설명 및 협의체 구성, 운영에 관한 논의, 사업 진행 상황과 사업 활성화 방안에 대해 논의를 하였습니다. 다음은 원외협의체 구성 및 운영 사항입니다. 원외협의체는 원주의료원장을 중심으로 원주 횡성지역 공공기관 및 의료기관장으로 구성하였고 필수 의료와 관련된 사업 모델 개발과 실질적 사업 수행을 위한 협의 및 조정 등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회의는 현재까지 총 11회 실시하였습니다. 다음은 네트워크 구축 현황입니다. 원외협의체 기관을 포함하여 진료권 내 관련 기관 총 49개소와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자료는 11월 13일을 기준으로 작성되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업무 협약은 9월부터 11월 현재까지 원주, 횡성 지역의 관공서, 의료기관 및 사회복지기관의 사업 전담 직원들이 직접 방문하여 본 사업의 필요성과 사업 내용에 대한 설명, 업무 연계 방안을 함께 논의하였습니다. 각 기관에서 주신 의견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기존의 응급이송체계 프로토콜을 개선 및 공유하여 환자의 신속한 이송이 가능하도록 하고 더불어 지역보건의료 인력훈련 사업에도 협력하겠다는 의견입니다.
두 번째로 퇴원 후 지역사회 연계가 중요하다는 것에 동의하며 강원도 원주의료원이 지역 내 공공병원으로서의 기능을 강화하여 허브 역할을 할 수 있는 지역 책임 의료기관으로 거듭나기를 바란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취약계층에 대한 경제적, 복지적 지원이 기존 301 네트워크 사업에 국한되지 않고 다방면으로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본 사업이 지역적으로 활성화되면 지역 주민에 대한 건강 안전망이 구축되어 이들의 삶의 질 향상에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이라며 지속성이 중요한 만큼 꾸준히 이 사업이 유지되기를 기대한다는 의견입니다. 마지막으로 한정된 의료 자원을 효율적이고 균형 있게 조율함으로써 수도권의 의료 쏠림 현상을 조금이나마 해소하고 지역사회 안에서 해결할 수 있는 역량이 커지기를 바란다는 의견입니다. 또한 지역 주민 모두가 의료, 복지적인 혜택을 골고루 받을 수 있기를 기대한다는 의견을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기초조사 수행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원은 실증적인 조사 및 분석으로 진료권 내 현황을 파악하고 이를 토대로 지역사회 문제점 진단과 개선 방향 설정을 위한 기초자료를 마련하고자 조사를 시행하였습니다. 조사 기간은 7월 말부터 9월 말까지 약 2개월 동안 진행하였으며 병의원 이용 경험이 있는 원주시 횡성군 지역주민 200명을 대상으로 병의원 이용 현황, 접근성, 만족도 등에 대한 내용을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하여 진행하였습니다. 기초조사 수행 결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로 병의원 이용 현황은 의원이 48%로 가장 많았습니다. 두 번째로 보건의료에 대한 전반적인 만족도 조사에서는 보통이 51%로 가장 높았습니다. 그렇다면 보건의료 서비스 만족도 향상을 위해 확대 및 개선되어야 할 항목에서는 보건의료 서비스 이용 접근성 향상이 약 50%로 가장 높았으며 응급환자 관리, 감염병 예방 및 안전교육 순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또한 보건의료 서비스 향상을 위해 의료원 차원에서 노력해야 할 항목에서는 심뇌혈관 질환 조기 발견 및 관리가 5점 만점에 3.84로 가장 높았고 지역기관 지역연계, 감염병 예방 및 안전교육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조사 결과는 지역 맞춤형 공공보건의료 계획을 수립하는 데 반영하겠습니다. 다음은 필수 보건의료 사업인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 사업입니다. 본원이 선정한 사업 대상군은 뇌혈관 질환 및 퇴행성 신경계 질환을 주소로 입원 또는 재활치료를 받는 환자입니다.
대상군 선정 배경은 뇌혈관 질환이 질환 예방과 급성기 치료, 재활 및 요양에 이르는 연속적인 성격을 가진 질환이고 원주 횡성의 뇌혈관 질환 연령 표준화 사망률이 전국 평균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주요 목표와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 절차는 자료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수행 절차입니다. 우선 대상자를 선정하여 초기 평가를 진행하고 입원 기간 동안 주기적인 관찰 및 상담을 통해 환자의 요구도를 파악하고 공유합니다. 이후 공유된 요구도를 바탕으로 다학제적인 회의를 진행하고 퇴원 계획을 수립하여 지역사회 자원을 연계합니다. 퇴원 후 6개월까지 대상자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사례 관리를 진행합니다. 다음은 퇴원 환자 지역사회 연계사업 대상자 사례입니다. 환자분은 7월 뇌경색 진단을 받아 입원한 80세 남환으로 독거 세대이며 의료급여 일종의 기초생활수급자입니다. 대상자는 퇴원 후 돌봄 제공자가 부재하였고 피부과 등 타과 진료가 필요하였으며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본팀은 의료비 지원을 위해 원내 보건의료복지지원팀을 연계하였고 퇴원 후 요양병원과 연계하여 돌봄 제공자 부재 문제에 도움을 드렸습니다. 또한 장기 요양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안내하였습니다. 현재까지 이 대상자의 지속적인 관리를 위해 모니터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11월 현재 사업 실적입니다. 케어 플랜 수립 건수는 총 12건으로 이중 의료 연계는 3건, 보건복지 연계는 11건이며 모니터링 및 사례 관리는 22건입니다. 다음은 홍보 및 교육 진행 상황입니다. 사업 초, 리플릿, 포스터 등 다양한 홍보 물품을 제작하여 게시 및 배부하였고 직원 대상으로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는 등 다양한 원내 홍보 활동을 하였습니다. 또한 보건의료 인력을 포함하여 지역 주민을 대상으로 소규모 감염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문기사, 뉴스 보도 등 다양한 매체를 이용하여 이 사업 진행 상황에 대한 대외적인 홍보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추진 계획입니다. 먼저 협의체 운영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수혜자 만족도 향상을 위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보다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위해 수행 방안을 마련하여 지속적인 협력체계 구축 활동을 수행할 것이며 기존 협력체계 기관과의 긴밀한 협력관계를 유지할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강원도 원주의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